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셨을 존리비의 책 당신을 초대합니다를 다뤄볼 건데요. 이 책은 단순히 자기개발을 넘어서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진지한 질문을 던지는 책입니다. 우리는 오늘 존리비가 전하는 인생의 중요한 교훈을 함께 살펴보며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첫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장에서는 자기 인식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우리는 늘 바쁘게 살아가며 외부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바쁜데요. 그 속에서 진정한 나 자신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존리비는 이 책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나를 알아가는 여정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 즉 자기 인식이 성장과 변화의 첫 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 자신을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을 사랑하는 것, 존중하는 것이 변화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한 존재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기 사랑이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도 그것을 인정하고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나를 초대하고 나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바로 변화의 첫걸음인 것입니다. 자기 인식과 자기 사랑이 충분히 이루어진 후 우리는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이 책에서 존리비는 바로 그런 변화의 시작점을 우리에게 초대하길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초대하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자, 두 번째 장에서는 내 삶의 주인 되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주어진 환경과 상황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때로는 외부의 목소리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을 잃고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어 살아가게 되죠. 하지만 존리비는 우리에게 자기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고 내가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삶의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상황을 탓하지 마세요. 환경을 바꾸려면 먼저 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자기 결정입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선택을 합니다. 작은 선택이든 큰 선택이든 그 선택들은 결국 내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한 책임감을 갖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 어떤 목표를 가질 것인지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명확한 목표가 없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게 됩니다. 목표가 없으면 나아가는 방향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주인으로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의식을 가지세요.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은 결국 나에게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자기 책임을 다하고 자기 결정을 내리는 삶을 살아가는 힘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장에서는 긍정적인 사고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살면서 수많은 도전과 실패를 경험하게 되죠. 그럴 때마다 실패에 집착하고 두려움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존리비는 긍정적인 사고가 성공적인 삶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열쇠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사고로 인해 미래를 결정하게 됩니다. 어떤 일을 만나게 되면 문제를 문제로 보는 사고방식과 기회를 기회로 보는 사고방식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은 종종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자신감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사고는 그런 상황에서 기회를 발견하고 나아갈 길을 찾아주는 힘을 줍니다. 여러분, 실패는 성공을 위한 디딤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고 회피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실패가 아닌 성장으로 바라보게 해줍니다. 그 실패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긍정적인 사고가 자신감을 키워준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불가능한 상황도 가능하게 바뀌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단순한 낙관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실패를 극복하는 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불굴의 의지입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사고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긍정적인 생각을 실천하면서 그 사고를 행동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장에서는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에 대해 이야기해볼 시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공적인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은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존리비는 이 책에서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배움은 단순히 책을 읽는 것만이 아닙니다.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 실패에서 배우는 것, 그리고 일상 속에서 배우는 것도 모두 배움의 일환입니다. 여러분, 배움은 끝이 없습니다. 배움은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현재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더 나은 자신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거죠. 존리비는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깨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며 성장해 나간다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바로 성공적인 삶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은 끝없이 변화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새로운 정보와 기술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태도는 지속적인 성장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패는 배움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 경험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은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배움은 단순히 이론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배운 것을 실천에 옮겨야 비로소 성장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모두 배우는 것에 끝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배우고 실천하는 삶이 바로 진정한 성공을 이끌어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배움은 계속됩니다.
성장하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배울 준비가 되어 있죠. 이 책을 통해 배운 것들을 실생활에 적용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럼 다음 장에서는 자기 개발과 변화의 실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진정으로 변화를 원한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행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장에서는 자기 개발과 변화의 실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변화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개발을 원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실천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개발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그 시작은 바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가치관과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자기 개발의 첫걸음은 자기 인식이고 그것은 스스로에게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목표 설정에서 시작됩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것, 그것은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 목표가 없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방황하게 됩니다. 목표는 명확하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왜 그것을 이루고 싶은지에 대한 강한 이유가 있어야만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계획과 목표가 있더라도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천이란 매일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갑니다. 변화는 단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자기 개발은 마라톤과 같고 결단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어떤 큰 목표를 이루려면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변화는 두렵고 어려운 일이지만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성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믿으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성공을 하나씩 이루며 나아가세요. 실천은 곧 변화를 이끄는 힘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 변화의 시작입니다. 실천을 멈추지 않으면 변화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 자기 개발과 변화는 바로 오늘부터 실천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변화의 주인공이 될 준비가 되었죠? 다음 장에서는 성공을 위한 태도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의 태도는 어떻게 다를까요? 그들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장에서는 성공을 위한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지만 진정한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은 하나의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성공적인 태도입니다. 여러분, 태도는 단순히 기분이나 마음가짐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의 태도는 그들의 행동과 결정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긍정적인 사람들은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해결책을 찾고 문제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태도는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좌절감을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태도는 성공을 이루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책임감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자기 자신과 주어진 상황에 대해 책임을 지고 외부 환경이나 타인을 탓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책임을 지는 건 그것이 바로 자기 주도적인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세 번째, 꾸준함과 인내입니다.
성공은 단 하루의 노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함과 인내는 성공을 이루기 위한 기초이자 핵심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에도 좌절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을 지속해 나갑니다. 그들은 즉각적인 성과에 연연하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죠. 네 번째, 자기 확신입니다. 자기 확신이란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믿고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자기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전적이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우는 태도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배움의 자세를 항상 유지합니다. 그들은 자기 개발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나 제한적인 지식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마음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성공을 위한 태도는 단순히 기분 좋은 마음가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믿음과 태도입니다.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는 태도, 꾸준함과 인내, 자기 확신, 그리고 배우는 태도. 이 네 가지를 모두 실천에 옮긴다면 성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세우지만 목표를 제대로 설정하고 실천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목표 설정은 단순한 꿈을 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표를 설정할 때 중요한 점은 단순히 목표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명확하고 구체적이어야 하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작은 단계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큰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가 너무 커서 실현 가능성에 대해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사람들은 목표를 쪼개고 작은 실천으로 나누어 실행해 나갑니다. 예를 들어 일 년 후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목표를 세웠다면 그것을 매달, 매주, 매일 해야 할 일로 나누어 작은 행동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두 번째, 실행 전략입니다. 목표를 세운 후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실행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계획이 없다면 목표는 그저 막연한 꿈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목표를 위한 실행 계획을 세울 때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파악하고 리소스나 제한사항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실행 전략은 현실적이고 실행 가능한 계획이어야 하며 우리가 가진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목표를 세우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장기적인 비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려면 단기적인 성과만 바라보지 않고 중장기적인 목표를 바라보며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장기적인 비전이 없다면 쉽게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전이 있다면 그 어떤 장애물도 넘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피드백과 조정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길에서 피드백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중간 점검을 통해 우리가 목표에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계획을 수정해야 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피드백을 받고 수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목표를 향한 길은 항상 직선만 있지 않습니다. 우회하거나 때로는 한 발짝 물러나서 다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피드백을 받고 조정하는 것이 목표를 달성하는 지름길입니다. 목표 설정과 실행 전략은 단순한 목표를 넘어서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목표를 분명히 정의하는 것이고, 그 후에는 실행 계획을 세우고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받으며 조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여덟 번째 장에서는 사람들과의 관계와 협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 성공하려고 하지만 사실 성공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협력과 관계가 성공의 중요한 열쇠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첫 번째, 좋은 인간관계는 성공의 밑바탕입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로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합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것은 단순히 친구를 사귀는 것이 아니라 성공을 이루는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자기 발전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호 존중과 배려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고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존재가 됩니다. 두 번째, 협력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혼자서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협력은 서로의 강점을 보완하고 자원의 효율적 활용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팀워크의 가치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잘할 수 없는 부분을 타인에게 맡기고 서로의 강점을 합쳐서 더 큰 성과를 이루는 방법을 택합니다. 세 번째, 의사소통의 중요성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명확하고 열린 대화를 통해 서로의 이해를 돕고 협력을 증진시킵니다. 좋은 의사소통은 갈등을 예방하고 오해를 줄이며 효율적인 팀워크를 이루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대화와 경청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 번째, 감정관리와 공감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정관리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도 존중합니다. 그리고 공감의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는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믿음과 신뢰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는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뢰가 없으면 모든 관계는 허울뿐인 것에 불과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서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협력을 통해 더 큰 목표를 달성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도 중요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다는 믿음은 자신감을 높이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게 만듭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성공에 있어 중요한 열쇠입니다. 협력, 의사소통, 공감, 그리고 신뢰가 결합되었을 때 우리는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더 발전시킬지 고민해보세요.
팀워크와 상호 협력을 통해 여러분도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홉 번째 장에서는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자기 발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지만 그 꿈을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속 가능한 성공의 핵심은 자기 개발에 있습니다. 성공은 한번 이루어졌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성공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기 개발 없이는 지속적인 성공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자기 개발은 단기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자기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성공을 원한다면 매일 배우고 성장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실패는 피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만 사실 실패는 성공을 향한 여정에서 불가피한 부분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는 것이 바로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실패는 경험이며 경험은 배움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것이 바로 성공을 지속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주기적인 자기 점검과 개선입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기 점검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어떤 부분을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자기 반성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좋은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모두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일 꾸준히 노력하고 작은 행동들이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습관은 자기 발전의 기초입니다. 우리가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습관을 꾸준히 지켜나가면 지속 가능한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태도와 마인드를 유지합니다. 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마인드는 어떤 상황에서도 힘을 잃지 않게 도와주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마인드를 바꾸면 세상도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지속 가능한 성공은 단기적인 목표 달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 자기 개발과 꾸준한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자기 개발에 투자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긍정적인 마인드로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그 성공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 장에서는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자기 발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자기 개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꾸준한 습관과 긍정적인 태도가 성공을 지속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준다는 메시지를 남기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오늘부터 자기 발전에 투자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나아가세요. 다음 장에서는 실제 성공을 이루기 위한 마지막 전략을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여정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성공을 위한 마지막 전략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성공을 향한 여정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우리는 성공을 향한 중요한 원칙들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실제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으면 의미가 없죠. 자, 여러분, 이제는 마지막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이 전략은 바로 성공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입니다. 첫 번째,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계획입니다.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목표와 실행 가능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는 있지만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은 바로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단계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목표는 작게 나누고 하나하나 실천하면서 단기적 성과를 이루어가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꾸준함과 인내입니다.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빠른 성과를 기대하며 중간에 포기하곤 합니다. 여러분, 성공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매일 꾸준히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실패나 어려움에 굴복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성공을 향한 발판으로 삼으세요. 꾸준한 노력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기회로 활용하기입니다. 여러분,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실패를 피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합니다. 실패에서 얻은 교훈을 성공으로 바꾸는 사람만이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공을 위한 중요한 과정이자 배움의 기회임을 기억하세요. 네 번째, 자기 성찰과 개선입니다. 성공을 위한 마지막 전략은 바로 자기 성찰입니다. 자기 성찰이 없다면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행동과 사고방식을 돌아보며 어디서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기 개선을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지속적인 피드백과 성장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확신과 자신감입니다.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은 자기 확신과 자신감이 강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길을 확신하세요. 자신감은 결단력과 행동력을 높여주며 성공을 위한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이 자기 확신을 가지고 행동할 때 그 길에 대한 자신감이 점점 더 강해지고 성공은 가까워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성공을 향한 마지막 전략을 손에 쥐었습니다. 목표 설정, 꾸준한 노력, 실패를 기회로 자기 성찰, 자기 확신을 통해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행에 옮기세요. 성공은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함께한 이 책은 여러분이 성공을 이루기 위한 전략을 잘 이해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이 전략을 실천하며 성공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지속 가능한 성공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공을 향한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이 실행 가능한 전략을 배우고 꾸준히 노력하면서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확신을 가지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성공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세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책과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위한 여정을 함께 응원합니다.